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사기예방국민회 대표이자 아도 피해자인 김주연입니다. 아도 인터내셔널 사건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동작서에 고소장이 접수되어 두 달 만인 이천이십삼 년 구월 칠일에 주범이 첫 기소되었고 사건 번호 아홉 개, 피고인 스무 명으로 공판이 진행되었으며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모든 공판이 항소심 선고까지 완료됩니다. 곧 이 년 만에 스무 명 피고인의 항소심 선고까지 완료된 것입니다. 특히 주범은 최고형 십오 년을 받았고 거기에 이 년이 더해져 총 십칠 년을 선고받았으며 모집책 일 번은 십이 년, 이 번은 십 년, 삼 번은 칠 년, 나머지 공범들도 중형을 받았습니다. 이렇게 아도 인터내셔널 사건을 위해 노력해주신 동작서와 담당 검사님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. 이제 모집책들 차례입니다. 백칠십구 명 모집책도 신속히 기소시켜 주시기를 형사사부 고아라 부부장검사님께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 피해자들을 위해 사기꾼들과 최선을 다해 싸워주신 장영구 검사님, 김형철 검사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. 또 피해자들의 억울함을 들어주신 김지영 판사님, 김정곤 재판장님, 박영재 대법관님, 한대균 재판장님, 차승환 재판장님, 곽정환 재판장님, 김지선 재판장님, 진현지 재판장님께도 머리 숙여 깊이 감사드립니다.